팔월 일일과 이일 양일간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리는 이천십팔 코리아 뮤직 페스티벌 코뮤페 가 빵야티비를 통해 무료 생중계된다. 이번 코뮤페에는 일일 워너원, 트와이스, 아이콘, 마마무, 오마이걸, 에스에프나인, 라붐, 우주소녀, 빅톤, 위키미키, 네온펀치, 김동한, 해시태그, 티알씨엔지, H, U, B, K A R D, I N E I T, 플래쉬, 헤일로, 조엘, 지비비, 임채연, 오진영 X 김현수, 더 브라더스, 마이친, 소울라티도, 브로맨스가 출연한다. 일에는 샤이니, 에이핑크, 비투비, 이엑스아이디, 엔시 티일이칠, 모모랜드, 에이오에이, 나인뮤지스, 스누퍼, 구구단, 더 이스트라이트, 엔플라잉, 설하윤, 와라리, 페이버릿, 그레이시, 일사요, 위아영, 사우스클럽, 리. 빵야티비는 국내 팬들을 위해 일일과 이일 모두 오후 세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되는 코뮤페를 무료로 제공할 계획이다. 라이브 시청은 빵야티비 홈페이지의 케이엠에프 파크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 가능하다. 중계는 출연하는 이백구십일 명이 모든 아이돌 출연자들의 세로캠인 원샷캠부터 출연자들의 휴게실인 스타존, 공연 직전 대기 장소인 무대 뒤 백스테이지 등을 고화질 라이브로 실시간 중계한다. 이와 더불어 시청자들이 직접 공연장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무대 브이알 라이브도 함께 공개한다. 빵야티비 측은 한류 팬들과 시청자들을 위해 이천십팔 코리아 뮤직 페스티벌 콘서트 라이브의 모든 것을 보여주겠다는 각오로 라이브 방송 준비 중이라고 전했다. 김진선 기자 에스이에스티에이알 골뱅이 에스이디에이아이엘와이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